예.
코너에서 항상 먼저.
오.
요거 집어넣을 때는 툭 두 칸짜리로 이렇게 밀면 얘가 같이 당겨져.
홈 있는, 예. 예.
이 방향으로 하면 얘가 이래 이쪽 방향으로 오게 돼 있어. 그러면 얘가 붕 떠.
예.
항상 이 방향으로.
예.
아, 방향이 따로 있구나.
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 상태에서 넣으면 잘 안 들어가.
응.
조금만 팽팽하게 당겨.
예.
코너는 이걸로 이렇게 꾹꾹 누르면 돼요.
손으로.
넣고 막는 거네. 응?
어, 난 이거 해보긴 했는데 지금 기구 쓰는 게 틀리네.
아이, 거기서 일로 돌아가면 안 되고,
해봐.
이게 너무 팽팽하게 하는 거야, 몇 번에.
응. 이거 진짜로 이게 잘못되면 찢어지거든.
갈 때는 이 두 개를 꼭 같이 누르고 반듯하게 쭉 밀어.
예.
세게 밀면 안 돼. 천천히 밀어.
예.
그치? 그럼 얘는 쭉 감아서 뒤로 이제 빼. 빼서 이렇게 코너로 딱 잘라주고.
배울 의지가 없어, 지금.
응? 유튜브 찍어야겠다 이거.
샤시의 모든 것.
이런 거 배워두면 나중에 집에 써먹을 때.
그렇지, 집에서는 할 정도는 돼야지, 그지?
응.
나도 못이야. 그냥 꾸겨줄 줄만 알지 이거.
이게 돈 주고 하려면 엄청 비싸. 그죠? 기술값이야, 기술값. 아,
저는 홈 없는 걸로 하는 거예요?
예, 꼭 없는 거예요.
처음에.
아, 그러니까 저게 홈 없는 걸로.
이거 누를 때 세게만 안 누르면 돼. 세게 누르면 이제 코너에서 다 째져.
끊어지니까. 살살. 니네가 동네에 있는 방충망 다 해야 돼.
예.
방충망 갈아요. 뭐 이러면 다녀. 응?
예.
아침에.
예.
심지 갈아요. 뜯어진 창호 고쳐요. 이것도 홈이 없는 걸로 하는 거예요?
금방 하얀 거 새거 되는 거야.
이거는 홈 있는 거.
우리는 한 시간은 걸리겠다, 하나 할 때, 그지?
예. 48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
이 동네 거 다 하려면 그래도 4박 5일은 해야 되는데.
그럼 지금 끝날 때까지 이것만
이것만 해도 어떡해. 근데 이제 기술자가 다 되겠어.
집에 갈 때쯤 되면 기술자 다 되겠.
집에 가서 바로 써먹겠습니다.
<laughs> 그러니까 집에.
집에 갔으면 여기 써먹어야지.
여기 나온 거는 그냥 이거 툭 끊으면 떨어져.
예.
예.
야, 현장 실습 제대로 한다, 그지?
맞습니다.
응?
방충망 갈아요.
찢어진 방충.